가치봄 영화 수연의 선율.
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.
제이십구 회 부산국제영화제 이관왕.
수연이는 법적인 보호자가 없으면 자립할 수 없어.
자막, 자신을 입양해줄 가족을 찾는 열세 살 수연.
저희가 아이를 한 명 더 입양할 계획이 있거든요.
수연이 선율을 찾아간다.
굉장히 좋아해요.
키우는 거야?
아프니까 돌봐주는 거야. 그냥 두면 죽으니까.
완벽해 보이는 가정에 입양된 일곱 살 선율.
우리 유리랑 어떻게 알아요?
언니가 이상한 사람 쫓아줬어.
저기 집에 한번 놀러 올래요? 우리 약속 잡아요.
저 언제까지 시간 있어요? 보호자 증명하는 거요.
가족으로 선택받기 위해.
유리는 우리가 입양한 아이야.
부모님 있다는 거 거짓말이었어요. 아마 전 보육원으로 갈 것 같아요.
근데 수연이는 우리를 오랫동안 알아온 사람 같아.
우리 가족 될래?
가족에게 사랑받기 위해.
근데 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엄마 아빠랑 있을 때 말 안 하고 나하고는 말 잘 하잖아.
선율아, 말 잘 듣고 착하게 굴어야 해. 그래야지 사랑받아.
스스로를 보호하는 아이들의 물방울 속 작은 세계.
우리도 물방울 안에 숨을래? 내가 감춰줄게.
수연의 선율. 출연 수연역 김보민, 선율역 최희랑.